하나님 말씀 느헤미야 11장 22절부터 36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744페이지 느헤미야 11장 22절부터 36절 말씀 제가 봉독하고 마지막 절 합독하겠습니다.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맛다냐의 증손 하사뱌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으니 이는 왕의 명령대로 노래하는 자들에게 날마다 할 일을 정해 주었기 때문이며 유다의 아들 세라의 자손 곧 므세사벨의 아들 브다히야는 왕의 수하에서 백성의 일을 다스렸느니라. 마을과 들로 말하면 유다 자손의 일부는 기럇 아르바와 그 주변 동네들과 디본과 그 주변 동네들과 여갑스엘과 그 마을들에 거주하며 또 예수아와 몰라다와 벳벨벳과 하살수알과 브엘세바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시글락과 므고나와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또 에느림몬과 소라와 야르뭇에 거주하며 또 사노아와 아둘람과 그 마을들과 라기스와 그 들판과 아세가와 그 주변 동네들에 살았으니 그들은 브엘세바에서부터 힌놈의 골짜기까지 장막을 쳤으며 또 베냐민 자손은 게바에서부터 믹마스와 아야와 베델과 그 주변 동네들에 거주하며 아나돗과 놉과 아나냐와 하솔과 라마와 깃다임과 하딧과 스보임과 느발랏과 로드와 오노와 장인들의 골짜기에 거주하였으며 함께 읽습니다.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성경 느헤미야 11장 22절부터 36절 말씀에 보면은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았던 웃시, 그리고 백성들의 일을 다스린 브다히야에 대한 기록, 그리고 유다 자손과 또 베냐민 자손들의 성읍들에 대한 기록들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22절에 보니까 노래하는 자들인 아삽 자손 중 미가의 현손, 맛다냐의 증손, 하사뱌의 손자 바니의 아들 웃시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레위 사람의 감독이 되어 하나님의 전 일을 맡아 다스렸다. 웃시는 예루살렘에 거하는 레위 사람들의 감독이 되어서 성전 예배를 위해 왕이 내린 재정과 또 양식들을 관리하고 특별히 찬양하는 사람, 노래하는 자들에게 그 일들을 분배하는 일을 책임졌습니다.
우리의 오늘날의 예배를 보면 찬양의 시간들이 있죠. 특별히 우리가 성경을 살펴보면 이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과 깊은 은혜를 나누고 또 체험했던 대표적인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다윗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는 수금과 비파, 악기들뿐만 아니라 대표하는 그 외에도 예배에 이 찬양하는 사람들, 우리로 말하면 이제 찬양대를 굉장히 활발하게 육성하고 또 예배 가운데 그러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도록 그 부분들의 제도를 정비했던 왕이었습니다. 그래서 포로기 이후에 이 유다 공동체의 자손들은 이 다윗 왕 때 하나님을 찬양했던 이 부분들을 다시금 계승하고 회복하는 일들을 해왔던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역대상 25장에 보면은 다윗이 군대 지휘관들과 더불어 아삽과 헤만과 여두둔의 자손 중에서 구별하여 섬기게 하되 수금과 비파와 제금을 잡아 신령한 노래를 하게 하였으니 그 직무대로 일하는 자들의 수요에 대해서 이렇게 쭉 기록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7절에 보면 그들과 모든 형제 곧 여호와 찬송하기를 배워 익숙한 자의 수요가 288명이다. 그래서 그들이 맡은 그 부분대로 그 숫자들을 하나하나 헤아리고 있는 것도 우리 모두가 살펴볼 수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의 예배에 있어서 모든 부분, 하나님의 말씀, 또 기도, 찬양, 이 모든 부분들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어떤 영광을 높여드릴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은혜의 통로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특별히 어느 것 하나 우리가 소홀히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말씀을 통해서 신앙의 모든 토대를 이루고 뿌리를 내리고, 그리고 그 말씀에 하나님의 가르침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기도해야 할 것인가를 배우는 것이죠. 그리고 아는 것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삶 속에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또 하나 이 찬양의 삶이 참 필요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히 우리의 어떤 신앙적인 유익의 차원을 뛰어넘어서 여러분, 우리의 찬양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찬송이 되는 겁니다. 오늘날 우리가 찬양을 드릴 때 자칫 잘못하고 또 우리가 경계해야 될 부분들의 하나가 이 찬양의 주인공이 자기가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제가 어릴 때에 모든 집회와 또 우리의 마음문을 열 때 다른 게 아니었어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알아주시고 우리의 어려움들을 체험해 주시고 또 우리의 힘든 마음을, 슬픈 마음을 위로해 주시고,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마음문을 연 게 아니었어요.
제가 우리 아이들과 이렇게 얘기를 하다 보니까 요즘 아이들의 이제 찬양을 쭉 제가 예배 시간에 한번 가서 드리는 모습을 봤는데, 많은 곡들이 어떤 곡들이 많냐면 자기 마음의 신앙 고백, 또 하나님이 찾아오셔서 위로해 주시고 만져주시고, 그럴 때 지금 우리의 자녀 세대들은 찬양을 통해서 마음을 이렇게 열린다라고 얘기를 해요. 근데 우리가 예배의 모든 순서를 보다 보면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우리가 찬양을 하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죄를 자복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또 우리의 모든 말씀을 듣고, 또 마지막 하나님께 찬양으로 영광을 돌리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 하나님께 예배하는 우리의 시간에 어떠한 부분들로 준비되어야 하는지를 가르쳐주는 거예요. 제가 어릴 때 이렇게 배우고 자라났던 환경 속에서 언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서 마음이 열렸는가? 하나님, 제가 마음이 괴롭습니다. 제 삶의 어려움이 순간순간 있습니다. 이때가 아니었어요. 하나님, 이곳에 임재해 주십시오. 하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하나님만이 정말 영광을 받으시기에 마땅합니다. 하나님을 향한 경배의 찬양을 드릴 때 제 기억 속에 우리의 마음이 환하게 열렸던 것 같아요. 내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 자리에는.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하는 순간 우리의 마음이, 찬양하는 우리의 마음이 주를 향하여 활짝 열렸던 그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우리 부흥의 마지막 날 우리가 찬양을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잖아요. 그때 그 찬양의 모든 순서는 정확하게 그 예배의 순서에 입각해서 선곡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냥 그때그때 찬양을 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예배자로서 찬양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대한 분명한 성경적인 가르침을 배우고 알아야 됩니다. 그래 자칫 잘못하면 찬양을 마치 힘든 내 마음을 그냥 위로받기 위한 수단으로 여기는 그런 어리석음을 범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찬양을 드릴 때 물론 우리의 찬양의 고백도 좋고 또 우리의 마음의 슬픔도 주님은 다 들으세요. 위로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마음이 무엇보다도 주님의 영광을 바라보고 주님의 임재를 사모하며 찬양함을 저와 여러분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할렐루야. 이 시간 예배에 있어서의, 성전에 있어서의 찬양을 했던 레위 사람들의 찬양은 하나님의 영광과 임재를 찬양했던 찬양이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우리 입술 가운데 하나님의 그 영광과 오늘 하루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임재와 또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찬송하는 찬양의 입술이 있기를 바랍니다. 찬양 못해도 괜찮아요. 여러분 많이 들으면 됩니다. 요즘같이 찬양 듣기 좋은 때가 얼마나 언제 있습니까? 핸드폰만 열면은 얼마나 귀한 찬송들이 정말 우리 귓가에 들려오는지 몰라요. 자주 듣다 보면요, 우리의 마음도 열릴 뿐 아니라 우리 입술도 열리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양의 기쁨을 알면요, 놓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은 인생에 많은 고난을 겪었던 사람이에요. 자기 가족들에게, 또 정말 자기가 사랑했던 사람들에게, 믿었던 사람들에게 수많은 배신을 당하고 죽음의 위협을 느끼고, 여러분, 그 다윗의 삶을 도대체 누가 이해할 수 있었겠어요? 누구와 나눌 수 있었겠어요? 하나님밖에 없었어요. 그는 그 모든 본인의 감정을요, 하나님 앞에 찬송 가운데 다 아뢰고 시편의 그 찬양의 가사들을 써내려가면서 하나하나 하나님 앞에 올렸던 그 삶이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찬양의 은혜를 깊이 경험하기를 바랍니다. 웃시와 더불어서 또 페르시아 아닥사스다 왕의 수하에서 모든 유다에 사는 백성들의 일을 담당했던 브다히야에 대한 기록이 24절에 있어요. 오늘 성경에 보니까 먼저 22절에 하나님의 전의 일을 관리하고 있는 웃시에 대한 기록을 하고, 이어서 24절에는 또 백성의 일을 다스리는 브다히야에 대한 기록들을 남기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물론 이 전에도 하나님께서는 왕과 또 제사장 그리고 선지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에 대한 분명한 질서를 세우셨어요. 그런데 하나님 앞에 이렇게 포로 이후에 돌아온 귀한 공동체가 모든 부분들을 기록함에 있어서 가장 앞서 기록했던 것, 그들의 하나님의 전, 신앙적인 요소들이었다 그 말이에요. 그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백성의 삶을 다스리고 또 그 부분에 대해서 책임지는 사람도 중요하지만 순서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정말 요한 3서의 말씀처럼 내 영혼이 잘됨 같이 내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여러분 이 순서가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요한 사도가 장로 가이오에게 축복하면서 써내려가는 이 편지가, 여러분 우리가 써보면 그렇지 않습니까? 말은요, 그 순간 그냥 우리의 생각이나 이 부분에 툭 튀어나올 수가 있어요. 여러분, 근데 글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의 생각이 한번 정제가 되는 거예요. 그냥 써내려가는 게 아니라 사람이 알고 있는 것을 내가 100을 알 때 그것을 7, 80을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은 아주 언어에 있어서 은사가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글을 쓴다라는 것은요, 정말 쉽지 않은 거예요. 내가 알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시 한번 곱씹어보고 실수는 없는지. 왜요? 이 글이라는 것은 남는 거예요. 모든 사람들이 볼 수 있고 지금 오늘 저와 여러분도 보는 거 아닙니까? 그것들을 축복하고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 장로 가이오에게 쓸 때 내 영혼이 잘됨같이, 이게 먼저예요. 그 다음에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여러분, 이 순서가 그냥 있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도요, 우리가 신앙인이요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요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이 우리의 삶의 우선순위에 입각해서 살아가는 걸 말이에요. 여러분, 오늘 하루를 살면서 몸은 좀 피곤해도 어쩌면 조금 손해보는 일이 있을지 몰라도 영혼이 잘 되는 것을 선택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것은 결코 후회하지 않는 일들이에요. 결코 후회하지 않는 일이에요. 내 몸이 좀 피곤해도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로 더불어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일이 있으면 할 수 있다면 하시는 것이 좋아요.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일인 줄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살아가면서 그런 신앙의 우선순위를 가져야 돼요. 우리가 정말 힘든 일을 겪고 지나갈 때 아무리 어려운 일이 있어도요, 영혼이 하나님 안에서 위로를 얻잖아요. 그러면 이겨낼 수 있어요. 그런데 아무리 평안해도, 그냥 내 삶이 평탄한 것 같아도 내 마음이 지옥이면, 하나님과 멀어져 있으면 아무리 아무리 좋은 것도 유익이 없다는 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 모두가 하나님 안에서 우리의 영혼을 늘 점검해야 돼요. 우리 신앙을 점검해야 돼요. 우리의 다른 어떤 일보다 정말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교회 중심이 우선이 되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할렐루야. 이게 우리나라 정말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가지고 있었던 신앙의 원리요 우선순위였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본문은 이어서 예루살렘의 유다 자손과 베냐민 자손이 어디에 분포되어 살고 있는지를 하나하나 기록하고 있어요. 오늘 25절부터 30절까지는 유다 자손의 성읍들에 대해서, 그리고 31절부터 35절까지는 베냐민 자손들의 성읍들에 대해 기록하는데 중요한 게 하나 있어요. 이 당시에 지명을 쓸 때에 여호수아, 언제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하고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하고 그 땅을 하나님의 약속대로 취하였던 그때의 지명, 옛날 지명을 그대로 기록하고 있어요. 무슨 말일까요? 약속의 땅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70년 바벨론 포로 생활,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하고 그 포로의 시간을 지나고 돌아와서 이 땅을 새롭게 얻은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땅을 회복한 것이다, 그 말입니다. 그때 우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어 약속의 땅으로 주셨던 이 가나안을 얻게 하신 것처럼 다시금 우리에게 그 땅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고레스 왕도 아니고 또 다른 어떤 사람도 아니고 이 땅을 주신 사람, 오늘 자기들에게 느헤미야를 보내서 이 일들을 감당했던 아닥사스다도 아니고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 거다, 그 말. 이것이 그들의 신앙의 고백이었고, 그들이 성경을 통해서 기록하고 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의 가장 기본적인 고백이어야 돼요. 우리의 생명도, 우리의 모든 물질도, 우리의 모든 시간도, 우리의 영광도, 명예도, 이 땅에 있는 모든 것, 우리가 땀 흘렸습니다. 우리가 수고했어요. 우리가 기도했고 우리가 붙잡았어요. 그러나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되었다. 이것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인데 이게 언제 나올 수 있는 거냐? 하나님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고 내 인생의 주가 되신다는 고백을 할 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주인 앞에 선 종이 자기의 것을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없는 것이죠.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루의 인생, 우리 삶도 우리 것처럼 살아가지만 잊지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우리 하루의 삶을 살아가며 우리의 인생이지만 내가 주인인 것처럼 살고 있지만, 그렇게 살아가겠지만 잊어서는 안 돼요. 주인이 누구인지를. 여러분, 이것을 반드시 기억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주인이심을 고백하기를 바랍니다. 오늘 36절에도 유다에 있던 레위 사람들의 일부는 베냐민과 합했다 그랬어요. 유다 자손이지만 여러분, 그들은 베냐민 사람들의 자손 지역에 가서 함께 살았어요. 왜요? 그 지역에 레위인이 부족했어요. 다른 것은 부족해도 스스로 해나갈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영적인 유익을 또 하나님 앞에 정말 나아가는 이 일을 감당해야 되는 부분에 있어서는 함께 나누어 갔던 거예요. 함께 채워졌던 거예요. 이것만큼은 다른 대안을 가지지 않은 거예요. 오늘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 다른 건 몰라도 우리 교회 안에서 서로가 하나 되어서 신앙의 부분들을 세워주고 이끌어주고 지체의식을 가지고 넘어지지 않도록 우리 모두 하나님 앞에 예배의 공동체고 또 신앙의 공동체로서 세워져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주님께서 오늘 하루 우리와 함께 하시고 인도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오늘 하루도 살게 하시고 성령의 인도함 가운데 거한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늘 찬양하며 우리의 삶에 찬송의 입술이 있게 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오늘 하루의 삶도 주님을 왕이요 주인으로 삼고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